비문학 기초 개념 첫 번째 시간인 요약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기초 개념이라고 하고 비문학 개념이라고 해서 반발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비문학에 무슨 개념이 있냐? 비문학은 그냥 읽고 그냥 푸는 게 아니냐? 맞아요. 저도 그렇게 풀어요. 수능 비문학뿐만 아니라 모든 인적성 시험을 저도 그렇게 푸는데, 왜 이 요약에 대해서 굳이 굳이 설명을 하냐면 수능 비문학도 그렇고 리트나 다른 인적성 시험도 요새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운데 시간은 옛날이랑 똑같이 줘요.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수능 같은 경우 여러분이 2000자 정도의 지문이 평균적으로 나오고 이거를 보통 5문제라고 쳤을 때 한 7분에서 8분 정도를 목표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진짜 가혹하다고 보는 게 2000자를 7, 8분 만에 읽고 이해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2000자를 읽고 그걸로 5문제를 풀어야 돼. 그러면은 2000자를 읽는데 사실상 쓰는 시간은 3분에서 4분이겠죠. 문제를 왜냐면 한 3분에서 4분 또 써서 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문 읽는 시간이 3, 4분이면 4분이라고 칠게요. 길게 잡아서. 지문이 만약에 2000자인데 4분을 썼어. 그러면 1분에 읽어야 되는 글자 수가 500자예요. 여러분 1분이 60초잖아요. 60초에 500자를 읽는 거는 거의 1초에 10글자 정도를 읽는데, 심지어 여러분들이 예전에 많이 읽어봤던 그런 정보도 아니고 수능에서는 무조건 새로 보는 정보를 주잖아요. 그러면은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2000자를 읽었을 때 여러분이 몇백 자 정도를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속으로. 나는 500자 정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300자 정도는 기억할 것 같은데? 쌤 저는 0자 기억하는데요? 이런 분들도 있겠죠. 근데 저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정보는 2000자 중에서 100자에서 200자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10% 내외라고 정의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요 지문을 예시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작년도 수능 지문이거든요. 일단 첫 번째 문장에서 기축통화는 뭐 어떠어떠한 통화이다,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정의를 하죠. 정의를 했어요. 기축통화는 뭐뭐구나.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서는 이 트리핀 교수는 무슨 체제에서 이 기축통화인 달러화의 모순을 지적했다고 나오죠. 그러면 이 모순이 뭔지에 대해서 결국 설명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뒷문장에서 아주 복잡한 개념을 써가지고 이게 왜 모순이 있는지를 설명해요. 그러면 이 여러분들이 이 1문단을 만약에 한 1분 정도 써서 읽었어요. 그러면은 시험장에서 본인이 아무런 경제적 지식도 없고 이 지문을 처음 보는 학생이에요. 그럼 그런 학생이 이 경상수지에 대한 정의랑 기축통화에 대한 정의랑 이게 왜 모순인지에 대해서 이해도 하면서 이 모든 정보를 기억하는 게 가능하지 않겠죠. 절대 가능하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독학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는 문장을 고르는 거예요. 문장을 고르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한 5개 문장 정도가 평균적으로 한 개 문장에 들어가 있으면 이 문장 한 개를 딱 내가 골라서 실제 시험장에서 기억할 거라고 정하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저는 한 개 문장을 통으로 기억하는 게 되게 어렵다고 생각해서 문장보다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단어 있죠. 그리고 단어를 3개에서 4개 고르는 게 제일 외우기 편해요. 제일 외우기 편해요. 예를 들어서 일단 기축통화에 대한 얘기를 한 지문이니까 이게 첫 번째 단어겠죠. 1문단에서는 기축통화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 그리고 두 번째, 모순에 대해서 길게 설명했네. 그러면 모순에 대한 것도 기억을 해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한 개를 본인이 가장 기억하고 싶은 단어, 아니면 본인이 그나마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단어 한 개 정도를 추가로 고르고 끝을 내고 그냥 다음 문단으로 가야 돼요. 그렇게 기억하는 게 제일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람은 3개나 4개 단위로 끊어서 기억하는 게 기억에 오래 남는다는 연구 결과가 되게 많거든요. 전화번호도 010 번호 4자리, 번호 4자리 이렇게 끊겨 있잖아요. 아무 이유 없이 3자리, 4자리, 4자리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에요. 다 과학적인 근거가 있어서 돼 있는 거. 이 요약하는 연습이랑 같이 하셨으면 하는 게, 어휘를 제발 외우세요. 영어 단어를 외우시듯이 어휘를 꼭 외우셔야 돼요. 이거 두 개를 같이 병행하시면 글 읽는 거에 대한 부담감은 무조건 줄어들고 어휘 문제 푸는 정확도도 어휘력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높아질 거고, 다음 시간에는 이 요약을 활용했을 때 문제를 푸는 속도가 요약을 안 썼을 때에 비해서 얼마나 빨라지고 문제를 풀 때 이 요약이 어느 정도로 도움이 되는지를 제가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